함양군이 국비와 지방비 22억 원을 투입해 조성한 남계서원 체험동이 말썽입니다. 1년 이상 외부인이 공공재산을 무단으로 점유해 사용하는데도 어찌된 일인지 함양군은 눈치만 보고 있습니다. 신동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일두 정여창 선생을 기리는 함양군 수동면 남계서원 옆에 들어선 서원문화체험동입니다. 지난해 6월 준공검사는 났지만 시설 운영을 위한 계약이나 운영 신고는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숙박 체험을 알리는 입간판이 내걸리고 사람들이 자주 드나들면서 불법 영업을 하는 것 아니냐는 의혹이 일었습니다.
제가 저 밑에 이렇게 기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 친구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거 그거 외에는 없습니다. 제 친구들 좀 많습니다.
체험동을 무단 점유하고 있는 사람은 남계서원 소유자인 정해창 선생 후손들이 지난해 9월 서원 청소와 관리를 맡긴 사람. 당시 군청과 협의 또는 승인 없이 체험동에 거주시켰는데 이 사람이 1년 이상 체험동을 무단 점유하면서 숙박시설을 갖추고 공공시설을 사적으로 이용하고 있는 겁니다. 전기요금도 모두 군에서 내고 있습니다. 함양군은 지난 10월 2일자로 뒤늦게 퇴거 명령을 내렸지만 여전히 사원과 체험동 관리를 무단 점유자에게 맡기고 있습니다.
결자 해지라고 데리고 오신 분들이 생에 대한 뭐 거처 문제를 결정을 해달라 이렇게 지금 중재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올곧은 선비 정신을 이어가겠다며 남계서원 옆 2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지어진 체험동은 국비와 군비 등 모두 22억 원이 들었습니다. MBC 뉴스 신동식입니다.